네, 안녕하십니까. 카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카단말기 포스티비는 지난 십육 년 동안 전국으로 카드 단말기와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 그 제가 어, 청주시 봉명동에 어, 오픈한 매장에 설치해드린 무선카드 단말기입니다. 어, 케이씨피 피 사천백 큐고요. 어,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어, 무선카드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무선카드 단말기 설치를 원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 케이씨피 피 사천백 큐 모델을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시간에 사용 가이드 영상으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 테니까요. 어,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제가 지금 여기는 배터리가 좀 부족해서 여기 보시면 배터리양 표시가 여기 나타나죠. 그래서 제가 무선 <clears throat> 뭐죠? 어댑터죠. 어댑터를 연결을 하고 지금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보면 용지를 여기에 이제 오픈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위로, 위로 이렇게 제껴 올려주시고 이렇게 하면 용지가 여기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용지 그 교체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용지는 자, 이렇게 해서 원래 새 용지는 붙어 있을 겁니다. 이게 자, 뜯, 뜯으시고 뜯은 다음에 이렇게 넣은 다음에 그리고 뚜껑을 그냥 닫지 마시고 이것을 용지를 밖으로 빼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여기에 뭐 끼우는 분들이 있는데 끼우지 마시고요. 밖으로 그냥 빼면 돼요. 많이 빼도 되고 뭐 적게 빼도 되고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반듯하게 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시고 닫을 때는 이 가장자리를 닫게 되면 반대편이 닫히지가 않고요. 또 여기를 닫게 되면 이, 이쪽 부분이 안 닫힙니다. 그래서 이 케이씨피 피 사천백 큐라고 쓰여 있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닫아주시면 딱 소리가 나요. 자, 그러면 닫힌 거예요. 자, 그리고 용지를 이렇게 보면 백지가 어, 자기 자신을 향하면 되겠고요. 여기 이제 뒷, 뒷면은 글씨가 이렇게 쓰여 있죠. 글씨가 쓰여 있는 부분은 뒤쪽으로 이렇게 향하면 되겠습니다. 백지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 되겠습니다. 어, 용지를 절단하는 방법은 어떤 분들은 위로 이렇게 제끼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해서 비스듬히 또는 이렇게 해서 비스듬히 밑으로 잡아당겨 주시면 깨끗하게 절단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걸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측면을 보면 이렇게 여기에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충전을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쪽은 또 열립니다. 이게 고무로 되어 있는데 열리는, 열립니다. 열리는데요. 여기 보시면 리셋 버튼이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리셋 버튼은 어, 여기에 이제 뾰족한 걸로 눌렀다 떼면 이 오작동하는 기계가 다시 재부팅 되면서 원상태로 이제 회귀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리셋 버튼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다음 밑 뒷면을 보면 이렇게 여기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죠. 그래서 바코드와 큐알코드를 이 스캐너를 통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어, 바코드와 큐알코드 결제 방식이 바로 카카오페이나 또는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뭐 그 다음에 웹카드 등이 있죠. 그러니까 매장에 어떤 고객이 오셨는데 그 고객이 스마트폰에 그 바코드를 내밀거나 또는, 어, 또는 큐알코드를 내밀면서 결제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 당황하지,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이 스캐너를 통해서 바코드를 또는 큐알코드를 읽으면 돼요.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제가 이 스캐너를 통해서 결제를 한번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를 뚜껑을 열면요, 이 안에 이렇게 <clears throat> 배터리가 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 쓰는, 여기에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 쓰는 이제 서명펜이라 볼 수가 있는데 잘 쓰진 않습니다. 자, 뒤집어 볼게요. 이거를 뒤집어 보면 여기에 이렇게 유심칩이 들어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 케이에스피 피 사천백 큐 모델은 통신사가 에스케이티입니다. 매월 통신비가 만 천 원씩 발생을 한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배터리를 교체할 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배터리 교체도 굉장히 쉬워요. 여기 있죠? 여기를 이렇게 잡으, 잡, 잡은 다음에 당겨주시면 빠집니다. 교체도 굉장히 쉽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있는 무선 카드 단말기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넣고요. 자, 이제는 한번 결제를 하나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카드 결제, 뭐 삼성페이 결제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자, 카드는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에 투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카드를 넣게, 되, 넣게 되면 결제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 밑에는 이제 마그네틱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이것 좀 말씀을 드릴게요. 카드는요, 이 칩 부분에 모든 카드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 카드의 카드 번호나 유효기간 이런 정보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칩이 망가진 경우에는 자, 이 마그네틱으로 결제할 수가 있어요. 이 마그네틱에도 모든 정보가 들어있어요. 카드 번호도 들어있고 뭐 유효기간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칩 부분이 고장났을 때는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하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아이씨 칩, 칩 부분을 여기에 넣어서 결제할 수 있고요. 그 칩이 망가졌으면 여기에다가 마그네틱으로 이렇게, 자 보세요. 밑으로, 마그네틱을 밑으로 하게 해서 밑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 자, 이렇게 그, 그으면 또는 왼쪽에서 좌로 또는 오른쪽에서 좌로, 좌에서 우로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면을 좀 살펴볼게요. <clears throat> 화면은 자, 케이씨피라는 로고가 선명히 나타나 있죠. 그리고 여기에는 안테나 표시가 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 나와 있고요. 일월 이십삼일이죠. 오늘이 이십이 시 사십일 분입니다. 화요일이고요. 그리고 배터리 표시가, 배터리 양, 잔량 표시가 여기 되어 있죠. 그리고 업체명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충전 좀 할게요. 자, 업체명이 들어가고요. 충전하게 되면 여기에 이제 이런 표시가 뜨죠. 빼볼까요? 자, 이게 사라집니다. 다시 한번 꽂아볼게요. 자, 그러면 또 표시가 나, 나타나죠. 자, 그리고 에이에스는 제 휴대폰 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공 구사일이 제 휴대폰 번호고요. 그리고 여기 신용거래 현금영수증 발행할 때 여기를 눌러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 취소. 거래 취소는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하거나 현금영수증을 취소할 때 이 거래 취소에서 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입력 버튼이 있고 정정 버튼은 어, 잘못된 숫자를, 숫자를 이제 지울 때 정정 버튼을 쓰게 되는 것이죠. 자, 카드를 투입합니다. 자, 금액을 아마 이렇게 누르라고 뜰 거예요. 금액을. 금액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삼천육백 원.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을 누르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회원용이란 멘트가 뜨죠. 회원용 영수증을 출력할 거냐 미출력할 거냐 그겁니다. 자, 고객분에게 여쭤보면 되겠죠. 고객님 영수증 드릴까요? 그러면 출력하면 되겠죠. 그러면 조, 자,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자, 잠깐 멈추죠. 자, 그 다음에 또 나올 겁니다. 첫 번째 장은 고객용이고 두 번째 장은 이제 가맹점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결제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영수증을 한번 살펴볼게요. 영수증이 카드를 빼겠습니다. 카드 뺄 때는 이렇게 빼면 돼요. 이렇게 그냥 빼면 됩니다. 그러면 화면이 원상태가 되죠. 영수증 두 장이 나오는데요. 두 장 다 내용은 같습니다. 여기는 고객용이고요. 첫 번째 장에 나오는 건 고객용이고 두 번째 장에 나오는 것은 가맹점용으로 되어 있죠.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크게 영수증은 세 파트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는 카드에 대한 정보가 나오죠. 그렇죠? 카드 정보. 여기 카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카드라는 정보도 나와 있죠. 보이시나요? 현대카드고 그리고 카드 번호 나와 있고 거래 일시가 나와 있죠. 이십사 년 일월 이십삼일 이십이 시 사십이 분입니다. 그리고 금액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밑에는 승인번호가 나와 있죠. 여기 승인번호가 가장 중요합니다. 사실 영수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승인번호예요. 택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송장번호죠. 예, 승인번호는 여덟 자리로 구성이 됩니다. 그 밑에는 가맹점에 대한 정보입니다. 누수탐지라는 업체고 화성시 향남읍에 있는 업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맹점 번호도 나와 있네요. 현대카드 가맹점, 현대카드니까 현대카드 가맹점 번호도 표시가 되죠. 자, 이렇게 영수증이 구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래를 한번 해볼게요. 오만 원 이상 거래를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오만 원 이상 거래 시에는 반드시 고객님에게 여쭤볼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네, 말씀드릴게요. 고객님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금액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부담되니까 고객님에게 어, 할부를 몇 개월로 나눠 드릴까요? 이렇게 여쭤보면 돼요. 그리고 어, 고객이 이 화면에다가 서명을 또 해야 돼요. 한번 해볼게요. 백문이 불여일견. 자, 카드를 집어넣습니다. 자, 그, 집어넣었죠. 그 다음에 육만, 육만 구천 원을 해볼게요. 자, 오만 원 이상이죠. 자, 그 다음에 어떤 멘트가 나오는지 보십시오. 자, 입력을 해야 되겠죠. 금액을 누른 다음에는 반드시 여기 밑에 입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녹색. 자, 그러면 이런 멘트가 나오죠. 할부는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자, 고객님에게 여쭤보면 됩니다. 고객님, 할부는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아, 일시불이요? 일시불인 경우에는 어떠한 버튼도 만지지 마시고 그냥 이 상태에서 입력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개월부터는 이자를 누르고 입력 버튼. 자, 정정 눌러볼게요. 지워지죠. 이자가 지워질 겁니다. 삼 개월을 원하시면 삼자를 누르고 입력 버튼. 고객이 사 개월을 원하시면 사자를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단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 일시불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어떠한 버튼도 만지지 마시고 그냥 입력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카드를, 자, 아이스칩을 이렇게 위로 해서 집어넣습니다. 오만 삼천 원 해볼게요. 자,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이제 오만 원 이상이, 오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반드시 할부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옵니다. 고객님 몇 개월 해드릴까요? 아, 일시불이요? 일시불 원하면 어떠한 버튼도 만지지 마시고 그냥 입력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일시불로 해볼게요. 자, 서명하라고 하죠. 서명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회원용을 출력할 거냐 미출력할 거냐 고객님에게 여쭤보면 됩니다. 고객님 영수증 드릴까요? 아, 필요 없어요 하면 일 번 미출력. 그래도 한 장은 나옵니다. 바로 가맹점용은 한 장 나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두 장의 카드를 취소를 해봤습니다. 자, 취, 취소를 해봤기 때문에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아, 그 뭐죠? 두 장의 카드를 결제해 봤기 때문에 이제 취소까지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되겠죠. 취소는 또 어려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설명을 잘 들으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누굽니까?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하고 있죠. 자, 거래 취소를 눌러주시고요. 여기 거래 취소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일 번이 신용거래 취소고 이 번이 현금거래 취소, 삼 번이 직전거래입니다. 자, 이 번 현금거래 취소는 현금 영수증을 발행한 걸 취소할 때 쓰는 거예요. 그죠? 자, 지금은 신용카드 결제한 거니까 일 번과 삼 번에서 하면 됩니다. 자, 삼 번은 직전거래 취소는 마지막에 거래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자, 마지막에 한 게 아까 오만 삼천 원이었죠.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일 번 신용거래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하루에도 카드 거래 건수들이 굉장히 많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그 많은 카드 건수 중에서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직전거래 취소예요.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일 번 신용거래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직전거래 삼 번 눌러볼게요. 자, 직전거래는 당연히 오만 삼천 원이겠죠. 금액이 오만 삼천 원이고요. 카드 번호 나와 있죠, 위에가. 그리고 오만 삼천 원. 승인번호 나와 있죠. 승인번호는 여덟 자리입니다. 승인번호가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제가. 카드를 넣어주세요. 맞죠? 맞으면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자, 서명하세요. 고객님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자, 회원용을 출력할까요? 미출력할까요? 고객님 영수증 드릴까요? 아, 필요 없어요. 그러면 일 번. 미출력. 그래도 한 장은 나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가맹점용은 한 장 출력이 됩니다. 밑에 보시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맹점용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오만 삼천 원 취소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게 남았나요? 그죠? 바로 삼천육백 원짜리 남았죠. 자, 취소 들어가 보겠습니다. 취소 눌러주시고, 자, 여기서 직전거래 한번 눌러볼까요? 직전거래는 없죠. 직전거래를 수행할 수 없습니다. 왜요? 방금 했잖아요. 자, 그러니까 다시 취소거래 일 번에서 하시면 되겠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니까 일 번 신용거래에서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여기서 중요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그 고객이 카드를 취소하기 위해서 매장에 다시 방문할 수가 없는 경우도 있겠죠. 그죠? 그런 경우에는 카드를 넣을 수가 없으니까 그 고객의 카드 번호를 입력해주면 돼요. 그 고객 카드 번호를 물어봐야 되겠죠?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 카드를 일단 있으니까 넣어볼게요. 넣어보겠습니다.
자, 카드를 투입을 했어요. 자, 금액은 금액을 입력하라고 하죠. 자, 삼천육백 원입니다. 금액 입력한 다음에 자, 그리고 원거래 매출일자 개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원거래 매출일자의 개념은 어떤 개념이냐면요. 그 카드를 언제 거래했느냐 그 얘기입니다. 그 카드 거래한 날짜가 언제죠? 자, 어제 했으면 어제 날짜 이십이일로 일월 이십이일로 바꿔줘야 되겠죠. 바꿀 때는 정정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여기 노란색 버튼 누르면 이렇게 하나씩 지워지죠. 어제는 이십이일로 바꿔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십이일로. 그제는 이십, 이십일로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정정 버튼을 누르고 이십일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 얘기입니다. 그 얘기에 원거래 매출일자는 언제 그 카드를 거래했느냐, 결제했느냐, 그걸 여쭤보는 거예요. 오늘이 이십삼일이니까요. 삼 일로 바꿔주고요. 입력. 자, 원거래 승인번호 나오죠. 승인번호는 영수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승인번호입니다. 승인번호 나와있죠. 여기. 공공일사구 칠구공. 이걸 입력하면 돼요. 공공일사구 칠구공. 공공일사구 칠구공을 눌러주시고 입력. 자, 회원용 미출력 출력할까요? 출력할까요? 미출력할까요? 미출력 해볼게요. 그래도 한 장은 나옵니다. 가맹점용은 나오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고객용은 나오지 않지만 용지도 아껴야 되잖아요. 삼천육백 원 취소가 됐으면 알 수 있죠. 자, 지금까지 신용카드를 결제를 해보고요. 또 신용카드를 취소까지 해봤습니다. 이제는 삼성페이 결제 남아있죠. 삼성페이하고 바코드 큐알코드가, 큐알코드 결제가 남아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바코드, 자, 삼성페이 일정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삼성페이는 이렇게 스마트폰에 카드를 투입을 해서 넣어서 다니는 분들이 삼성카드 많이, 삼성카드 결제 많이 하시죠. 이게 삼성카드입니다. 아, 삼성페이입니다. 삼성페이 결제할 때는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요, 어디에다 대냐면 이 부분에다 갖다 대면 돼요. 이 부분에다가. 밑부분 있죠. 이 밑부분에다가 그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 이 부분에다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됐죠? 대볼게요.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댑니다. 자, 금액 입력을 하고 하죠. 다시 한번 대볼게요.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 자, 대볼게요. 삼천이백삼십 원 해볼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면 되겠죠. 자, 회원용 영수증을 미출력할게요. 일 번. 그래도 한 장은 나옵니다. 이렇게 결제가 됐으면 알 수 있죠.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거래 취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직전 거래 취소해서 하시면 되겠죠. 자, 카드 번호 나와 있죠? 카드 번호 나와 있고 금액은 삼천이백삼십 원입니다. 그리고 승인번호 나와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넣어줄 수가, 넣어줄 때 이런 멘트를 하죠. 카드를 넣어주세요라는 멘트를 했을 때 다시 삼성페이를 갖다 대면 되겠죠. 한번 준비해 볼게요.
오. 자, 됐죠? 그러면 뒷면입니다. 뒷면을 갖다 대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아, 시간이 오버됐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자, 거래 취소. 그리고 방금 전에 결제한 거죠? 방금 전에 결제한 걸 취소할 때는 직전 거래입니다. 삼 번. 자, 이거 맞죠? 삼천이백삼십 원. 자, 맞으면 갖다 대면 되겠죠? 이렇게 대볼게요. 자, 회원용 영수증을 출력할까요? 미출력할까요? 어이구, 출력할게요. 이번에는.
통신 중입니다.
자, 그러면 두 장의 영수증이 나오겠죠? 잠깐 멈출 겁니다. 고객용, 그 다음에 가맹점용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삼천이백삼십 원이 취소가 됐음을 알 수 있죠. 지금 방금처럼 삼성페이 결제를 또 해봤고요. 그죠? 또 취소도 해봤습니다. 좀 이걸 어댑터를 붙이고 하니까 좀 영상 찍기가 좀 불편합니다, 사실. 자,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결제가 바로 이제 큐알 결제 또는 카카오페이 결제, 아, 큐알 결제나 또는 바코드 결제 방식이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카카오페이 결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카오페이라고 했죠. 카카오페이 결제 방식은 간단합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어, 그죠? 큐알 결제입니다. 또는 바코드 결제죠. 이 큐알 결제와 바코드 결제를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죠, 제가? 그죠? 큐알 결제와 바코드 결제를 하기 위해서는 스캐너가 필요하죠. 스캐너만이, 스캐너만이 이 큐알 코드와 바코드를 읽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큐알 코드를 한번 활성화, 활, 이 큐알과 바코드를 읽을 수 있기 위해서는 스캐너를 활성화시켜야 돼요. 큐알과 바코드를 읽기 위해서는 이 스캐너를 활성화시켜라. 활성화시키는 방법 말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먼저 신용거래를 눌러주시고,
카드를 읽히세요.
자, 이때 바코드 사용 가능이라는 멘트가 떴죠. 그럼 불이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이때 되면 돼요, 그냥. 자, 한번 보-, 볼게요. 자, 바코드 한번 읽어볼게요. 아, 큐알코드 읽어볼게요. 자, 불이 들어왔죠? 대볼게요.
금액을 입력하세요.
자, 그 금액을 입력하면 되겠죠. 이 그 가맹점이 카카오페이 가맹점으로 등록됐으면 결제가 될 겁니다. 자, 출력.
통신 중입니다.
자, 미등록이라고 떴죠.
거래가 종료되었습니다.
왜 미등록이라고 떴을까요? 이 업체는, 누스탐지라는 업체는 카카오페이 가맹점 등록 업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제가 안 된 것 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카카오페이 가맹점으로 등록돼 있다고 한다면 누스, 누스탐지라는 업체가요, 카카오페이 결제가 되겠죠. 자, 일단 어, 어떻게 하는지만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한다? 이 큐알코드와 바코드를 읽기 위해서는 스캐너를 활성화시켜야 된다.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간단하다. 신용거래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신용거래를 누른 다음에 바코드 사용 가능이라는 멘트가 떴을 때 이렇게 바코드에, 아 뭐죠? 스캐너에 불이 들어오죠? 이 스캐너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바코드와 큐알코드를 읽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읽습니까? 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여기를 갖다 대면 돼요. 이렇게 금액 입력하라고 하죠. 그렇게 해서 금액만 입력하면 결제가 이루어지겠죠. 자, 그러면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웹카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신한카드하고 케이비페이가 있죠. 이거, 이게 어떤 거냐면요. 이게 웹카드예요. 요즘에는 카드를 가지고 다니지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신한카드가 있지만 신한카드를 가지고 다니지 않고 플레이스토어에서 신한카드 웹을 다운받고 그 다운받은 웹에 신한카드를 넣어서 결제하고 다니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신한카드 눌러볼게요. 잠깐만요. 데이터를 켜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큐알과 바코드 큐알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큐알도 되고 또는 바코드도 되고 이걸로 결제할 수가 있어요. 해볼까요? 자, 자, 이때 바코드. 자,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바코드. 이 큐알코드를 읽기 위해서는 여기 신용거래 있죠? 여기 신용거래, 신용거래를 눌러주시고 누른 다음에 바코드 사용 가능이라는 멘트가 떴을 때 이렇게 갖다 대면 돼요. 여기 지금 불이 들어왔죠? 스캐너에. 자, 대볼게요. 이렇게. 자, 금액을 한번 입력해 볼게요. 금액은 천 원만 해볼게요. 그럼 여기 이제 결제가 될 거예요. 자, 출력. 이렇게 결제가 됐죠? 그러면서 지금 누스탐지에서 천 원을 결제했습니다 라는 멘트가 떴습니다. 이게 바로 카카오페이 감, 아, 뭐죠? 바코드 큐알코드 결제하는 방식이에요. 어렵지 않죠? 앞으로 매장에 손님이 오셨을 때 바코드와 큐알코드를 내미는 손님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당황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어, 스캐너를 활성화시켜서 그 바코드와 큐알코드의 큐알코드를 읽으면 되는 거예요. 스캐너를 통해서요. 그러면 결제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음, 자, 이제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 누스탐지 천 원 결제한 거 취소해야 되겠죠? 아니면 이분한테 제 돈이 나가는 거예요. 제 거래처인데요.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음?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들어가죠? 페이로 들어가는데요. 이용 내역으로 가야 되나요?
결제 취소 있네요. 다시 바코드가 생성이 됐죠? 해볼게요. 자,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요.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몇 번이에요? 삼 번. 직전 거래 취소해서 하시면 되겠죠. 자, 바코드 사용 가능 멘트가 떴죠. 다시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자, 출력. 자, 취소가 됐죠. 정상 취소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코드 큐알코드 결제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실 애플페이 결제만 되지 않지 모든 결제가 다 되는 겁니다. 애플페이 결제가 되는 단말기는 뭐 따로 있지만 사실 애플페이 결제의 그 이용도는 사실 굉장히 낮죠. 물론 조주, 이제 조만간에 많이 좋아지겠지만 아직까지는 좀 저조합니다. 케이씨피 피 사천백 큐는 애플페이 결제는 되지 않지만 모든 카드 단말기, 아 뭐죠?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한 그런 단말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무선 카드 단말기가 필요하시면 케이씨피 피 사천백 큐 이 모델로 저희가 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